사랑하는 청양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양군의회 의원 이봉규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기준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윤여권 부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우리 청양군의 공공시설물 운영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향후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문제는 청양의 미래를 담고 있는 중차대한 사항으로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먼저 청양군의 주요 공공시설물 현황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부 내역은 좌석에 놓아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운영 중인 쉰다섯 개의 공공시설물에는 인건비 구십팔억 육천육백만 원, 관리비 백구억 삼천구백만 원가량이 투입되고 있으며 향후 완공을 앞두고 있는 서른네 개의 시설물에는 인건비 구십억 팔천육백만 원, 관리비 육십일억 사천팔백만 원가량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연간 삼백육십억 가량의 막대한 예산이 투입될 전망이며 이는 전액 군비로 충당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청양군의 재정 능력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며 이러한 상황에서 막대한 예산이 지속적으로 투입되는 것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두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첫째, 공공시설물의 운영 효율성 문제입니다. 현재 우리 군에서 운영하는 다수의 공공시설물은 이용률이 저조하거나 관리비 부담이 높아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시설은 건립되었지만 정작 국민들이 실질적으로 활용할 기회가 부족합니다. 이에 따라 혈세가 낭비되고 시설의 유지관리 비용이 오히려 재정 부담으로 작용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둘째, 공모사업을 통한 공공시설물 유치의 문제점입니다. 공모사업 자체는 지역 발전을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외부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 공공시설을 무분별하게 유치하는 것은 오히려 장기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국비 지원을 받아 건립한 시설일지 하더라도 운영과 유지관리는 고스란히 우리 군의 몫이 되기 때문입니다. 계획 없이 추진된 공공시설물은 향후 재정 부담을 가중시키고 운영의 효율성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대안을 제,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기존 공공시설물에 대한 전수조사와 통폐합 추진입니다. 우리 군에서 운영 중인 공공시설물에 대한 철저한 실태조사를 진행하고 이용률이 저조한 시설은 과감하게 통폐합하거나 빈 건물은 재활용하는 방안을 마련하는 등 운영 방식을 개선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예산 절감 효과가 있는 민간 위탁을 통해 효율적인 운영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공공시설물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국민들이 활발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것에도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획일화된 프로그램은 지양하고 지역 특색을 반영한 공공시설물이 국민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활성화해야 될 것입니다. 셋째, 신규 공공시설물 유치 시 사전 타당성 검토 강화입니다. 앞으로 신축될 공공시설물에 대해 운영비와 유지관리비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필요성이 낮거나 재정 부담이 큰 시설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단순히 공모사업의 수주 실적을 위한 무분별한 시설 확충이 아니라 장기적인 군 재정과 운영 효율성을 고려한 사업 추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 청양군의 한정된 재정 속에서 보다 효율적인 행정을 펼쳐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눈앞의 성과에 급급한 정책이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실효성 있는 정책을 통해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공공시설물을 운영함에 있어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의 비효율성을 개선하고 군 재정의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실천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은 우리 청양군의회 의원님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내용이기에 집행부에서도 심도 있는 고민을 통해 보다 내실 있는 공공시설물 관리에 힘써 주시길 당부드리며 이상 오 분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